마마무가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오늘 의상도 무처럼, 네, 화하고 멋있고, 네, 아름답게, 네, 입었군요. 네, 이쪽으로, 네, 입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마무. 네, 설명이 필요 없는 그룹이죠. 자, 살짝 한 발짝 앞으로 나왔어. 됐습니다. 대충만, 너무 많이 나왔어요. 됐어요. 됐어요. 자, 포즈 한번 취할까요? 정면 보면서 포즈. 하나, 둘, 셋. 자, 오른쪽입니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보면서 오른쪽, 오른쪽. 하나, 둘, 셋. 자, 마지막 왼쪽입니다. 왼쪽 보면서 하나, 둘, 셋. 됐습니다. 고맙습니다. 마마무, 네, 무대에서 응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퇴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통통 튀는 소녀들, 레드벨벳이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레드벨벳. 네, 오늘 여러분과 함께하기 위해서, 네, 레드카펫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오늘 너무나 아름다운 모습으로 입장하고 있는 레드벨벳. 자, 살짝 붙어서 됐습니다. 네, 자, 먼저 인사를 좀 해주시죠. 인사, 네. 네, 자, 정면에서 포즈 한번 취할까요? 정면입니다. 하나, 둘, 셋. 자, 오른쪽을 보면서, 오른쪽, 오른쪽, 그렇죠? 하나, 둘, 셋. 자, 마지막에 왼쪽입니다. 왼쪽. 하나, 둘, 셋. 자, 정면에서 마지막 해피니스. 하나, 둘, 셋. 됐습니다. 아, 행복합니다. 자, 퇴장을, 네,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멋진 무대 기대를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